좋았어. 요동봇 준비.
거비 거비.
네 상대는 나다.
아, shit, help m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유.
스파이크 쓸어버려 폭파봇.
아, 이 두통이 너무 자주 있어가지고. 아, 모르겠다. 아, 머리가 너무 자주 아파. 아, 내가 볼 때 오래 앉아 있어서 그런가 보다.
게임을 찾았습니다.
안 씻어서 그렇다고? 하루에 1샤워는 기본으로 해 임마. 아, 나 아빠다리 때문인가 진짜? 아, 나 아빠다리로 게임하는데 대회 때도 그렇고 지금도 머리가 약간 꿍뚜꿍 뚜꿍 뚜꿍 함 지금. 근데 내 아빠다리를 안 하면 게임이 너무 어려워요. 어떡해?
지원봇 달려. 날아라. 수고했어. 이제 괜찮아.
아, 왜 제발 왜 제발 더고 더고. 어이. 플래시.
잡았다. 날아라 기절봇. 저기 누가 있어? 스파이크를 설치해.
I'm blind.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하프 하프.
친구.
나이스.
내가 요즘 게임하면서 여러분들 느낀 게 하나 있어. 지금 현재 우리 팀에서 지금 폼 좋은 게 난 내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지금 당장은 경기력만 봤을 때 내가 볼 때 내가 좀 더 해줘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돈 남는 사람 있어.
우선 사이드 플래시. 어허. 어이!
요동봇 준비.
<laughs> 밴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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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달.
여기 총이야.
오케이, let's go my ulti, my ulti A. 오케이? 체임버 제트 go shower.
가서 맛 좀 보여줘. 목표 탐색.
Stun stun stun.
요동봇이 맞췄어.
Ramp stun.
자, 날아가.
Temple lam.
스파이크 설치 완료.
One more jet.
지원봇.
재장전 중.
다시 갈까?
One heaven, one city clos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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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더 파이. Kill ramp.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요동봇 준비 완료.
어이, nice.
오이요.
A에서 적 발견. 좋았어. 날아라.
Heaven.
요동봇 준비.
One close. Shower close.
가서 맛 좀 보여줘.
Wait for my ulti. Heaven.
Heaven. Heaven.
거비 거비.
네 상대는 나다.
아, shit, help me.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아이씨.
적군이 한 명
오유.
문제 없어.
왜? 왜? 어? Give me spike?
스파이크 확보.
Watching, watching, watching.
스파이크 설치. 스파이크 쓸어버려 폭파봇.
이요.
오늘 원래 제가 원래 소리를 겁나 지르잖아, 족같이 죽으면. 근데 오늘 아마 소리 못 지를 예정이에요. 오늘 약간 sweet, 약간 조용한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용한 성신이니까 오늘 괜히 채팅으로 좀 긁지 말아주세요. 또 욕박을라니까. 욕박으면 또 소리 내야 되니까. 소리 크게 하면 또 머리 아프거든요.
저리 비켜!
지원봇 달려! 날아라 기절봇! 충전해야 해.
One TP.
스파이크를 설치해.
케오카 케오카 one TP.
아, 해봐 해봐. 오, nice nice. 어, 나 전라운드에 궁 4번 정도 써보고 싶은데 개코?
얘만 기절봇.
왼쪽 조심.
브레이크.
아이소 한번.
Wait, two smoke here and lamp ISO you paranoia, okay? I flash ready, wait. 3, go.
One left, one left.
약화. 네, 폭파봇 지옥. 지원봇.
One left.
Under.
Triple.
Heaven. 어, nice. Let's go.
완료. 가서 맞. 스파이크 설치 완료.
오케이. 케어 backside.
Clear. 램프! 어, I'm safe! 아, 씨발. Low HP, I think. 오, 오이, 잘 쏘냐? 저 비염 없어요. 이거 코에 휴지 꽂는 거 비염 때문에 아니야. 방송 중입니다. 10년아 끊으세요. 예, 예.
가서 찾아. 여기야. 날아라. 수고했다. 지원봇이 쓰러졌어. 날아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기 누가 있어?
파이팅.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
캐트피 제트.
스파이크 설치 완료. 고마워 친구. 요동봇 준비.
어이! 아, 놀래라. 아, 씨발. 와, 들어왔어? I'm 네 번째 ulti ready. Let's go. Rush. 내 착인형 방송 중이네. 내가 왜 형의 착인형이? 아, 머리 아파. 뭐말해, 뭐말해. Go go go. Hello?
바로.
Let's go, let's go.
You guys want to lose?
아, no.
Yeah. Communication.
Yeah. Sorry, sorry.
<laughs>
가서 맛 좀 보여줘.
아이고래.
What heaven, heaven I saw.
Ramp clear.
T drop.
다시.
오, 커버 thank you.
He, 140 heaven.
Triple, one triple, one triple.
그렇지 마마.
기절봇 출동.
One shower, one shower. Nice.
저기 누가 있다.
왜?
요동못 준비 완료.
Cypher
One triple.
다시 간다.
140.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Oh, nice. Nice. Nice.
오케이, 네 번째 공 끝. 오케이, go maybe side and one hookah I think. Go go go.
야.
Ready guys?
Ready?
TP.
Flash.
Gekko TP.
스파이크 설치 완료. 고마워 지원봇.
인세팅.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아무 데미지.
다음에 나 이제 괜찮아.
나 자 전라도 공 5번만 쓰고 싶은데 A 고속 B 고속 4번.
Let's go. 여기. Take shower.
아, B long first and TP and I am take A. Chamber control shower please.
지원 여기야. 자, 날아가.
그냥 구슬 그냥 하루 종일 주니까 족같지 야. 아이고 TP, 아이고 TP, go TP.
이거.
장전한다.
아요.
I think only one.
어, take over?
총 발견.
아, flash now.
날아라 기절봇.
Smoke please.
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
Cypher.
처치 완료.
One backside, one backside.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 씨발 궁 한번 더 치웠다.
Triple, triple.
<laughs> 전라도에 5번 개코고? It's okay, I'm ulti ready. <laughs>
가서 맛 좀 보여줘.
나와 나와 나와.
비지점 적 발견.
Two star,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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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Only one, I think.
Headshot.
Two. Yeah.
오!
다시 가볼까?
Where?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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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아, come on, 아.
파악돼.
아, 잠깐만, 웃을 때마다 머리가 너무 아파. 집밥 먹고 싶다. 김치찌개 미역국 먹고 싶다. 우리 엄마가 참 잘하는데 미역국. 꼭 나는 결혼하면 요리 잘하는 여자랑 결혼해야겠다. 제육 잘 만드는 여자.
수고했어.
벌써 28이라고? 아무래도 이제 발로란트판 이제 젊은이들로 이제 세대 교체가 될 나이긴 하지. 좀 마음이 아프긴 하네. 내가 볼 때 5년 안으로 이제 발로란트가 계속 잘 돼 있다면 슬슬 세대 교체할 때가 됐지.
예?
그래, 열받지?
우와!
What?
아, 머리 아파. 아, 씨발. 아, 소리 지르니까 머리 아파. 씨. 버리고 리트합시다.
기절봇 출동.
IoT.
아, 기절봇이 당했어.
안가 사이퍼.
30초 남았습니다.
뭐야, 뭐야? 내 TV 탔어? <laughs> 아, 머리 아파. 아, 씨발. 어, 런커메.
네 상대는 나.
좋대, 좋대 보다.
Oh, nice. Oh, nice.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이소, 아이소.
지원봇이 당했어.
적군이 한 명
여긴데 내 친구?
잠깐만! MVP 내가 먹어야 돼! 안 돼!
Nice.
이거 MVP 나 아닌가?
아.
아, MVP 내가 해야 돼. 아, 제발, 제발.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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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아, 제발. 노란머리, 노란머리, 제발. 안 돼. 내가 공격 때 너무 잘했다.
지원봇 달려! 이제 괜찮아? 이제 됐어?